체제 자체가 안드로이드인데 움직임이 아이패드 같으니까 앱을 다운받으려고 할 때 앱스토어가 왜 없지? 라는 생각을 제가 몇 번 했어요. 안녕하세요, 인테크의 사부작입니다. 오늘은 오포 패드 포 프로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오포의 사촌격인 원플러스 패드 투를 사용했던 경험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꽤 많은 기대를 가지고 구매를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약간의 단점이 있지만 아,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 그리고 이 정도 기능이라면 강력 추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외관을 보시면 이 오포 마크를 가리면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 어디서 많이 본 재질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아이패드 에어 십삼 인치와 정말 유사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애플 제품들끼리는 이렇게 겹쳐놓고 보면 위쪽에 있는 코너 부분이 정말 변태스럽게 똑같이 cornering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포가 그거를 그대로 구현을 했습니다. 이게 체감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깎여 있는 부분까지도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펜슬 부착하는 부분이 살짝 오른쪽으로 와 있다라는 거 제외하고는 대부분 비슷해요. 그리고 화면 비율이 조금 다르죠. 정말 이렇게 놓고 사과 마크만 이쪽에 옮겨 붙여 놓으면 아이패드 새로운 색상, 아이패드 새로운 디자인이 나왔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유사하게 만들었어요. 이 재질감도 한번 보세요. 오포 패드 프로 두께는 육 점 공칠 밀리미터, 무게는 육백칠십사 점 삼 그램입니다. 기존의 오포 시리즈도 그렇고 원플러스 패드도 그렇고 이런 왕눈이 디자인을 고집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마음 먹고 애플스럽게 만들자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카메라 부분을 보면 아이패드는 이렇게 플래시하고 싱글 카메라를 따로 뒀는데 오포는 이걸 합쳐놨거든요. 근데 은근히 저는 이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 알려주고 그냥 움직임만 보고 고르라고 하면 뭐 아이패드랑 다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포 패드 포 프로의 경우에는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스크롤을 하더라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체제 자체가 안드로이드인데 움직임이 아이패드 같으니까 앱을 다운받으려고 할 때 앱스토어가 왜 없지? 라는 생각을 제가 몇 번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가 좀 진짠데요. 제가 긱벤치 식스 테스트를 쇼츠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는 점수가 잘 안 나왔단 말이에요. 보시면 처음에 테스트를 했을 때는 싱글 이천육백, 멀티도 팔천 점을 못 넘으면서 아, 이거 뿔딱인가, 아니면 그래 이 정도 가격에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들어갈 정도면 뭔가 수율이 안 좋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들을 모아놨다가 싸게 넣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어제 패치가 있었어요. 패치를 한번 받고 나니까 싱글은 삼천 점이 넘었고요. 멀티도 구천 점을 넘겼습니다. 에잇 엘리트의 성능이 거의 다 뽑혀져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넷플릭스가 원래는 와이드바인 엘 쓰리를 지원했거든요. 그러니까 에스디급 화질로 봐야 하는 현실이었어요. 와이드바인 엘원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또 의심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와이드바인 엘원 일시적인 거 아니냐, 조금 지나면 다시 엘쓰리로 강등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컬러오에스 십오 버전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패치가 된 거기 때문에 저는 뭐 강등될 염려는 거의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제가 혹시 몰라서 원플러스 패드 투의 넷플릭스 사양도 한번 봤거든요. 원플러스 패드 투도 와이드바인 엘원을 유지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뭐 강등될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꼭 만나게 될 걸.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나의 비밀 정원. 눈으로 보는 것만 믿으려 하는 걸. 빗방울은 내 파도기가 잠시 내게 또 힘을 주곤 해. 다정히 오늘 하루 한 사람만 초대할게. 나를 따라 Go with me. 상상해봐 you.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걸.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에이치디알이 구동이 안 되는 느낌도 있어요. 화질을 보면 화이트 부분들이 날아가는 걸 봐서 오포 패드 포 프로로는 HDR 영상은 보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디알이 아닌 컨텐츠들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정상적으로 플레이가 됩니다. 세 가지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요. 갤럭시 탭 에스 텐 울트라, 그리고 오포 패드 포 프로, 아이패드 엠쓰리 십삼 인치 모델이에요. 정보량을 보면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세 제품 모두 대화면 제품이기 때문에 차이는 이 정도 난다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햇빛 아래에 가면 조금 더 밝아지겠지만, 자, 갤럭시 탭 에스 텐 울트라는 삼백팔십, 뭐 생각보다 좀 낮게 나오네요. 오포 패드 포 프로 오백오십, 아이패드 엠쓰리 오백구십칠. 자, 기본적인 사양은 기기 정보에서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포 패드 포 프로 컬러오에스 십오 버전이 들어가 있고요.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 만 이천백사십, 램은 팔 기가가 들어있는데 가상램을 추가할 수가 있고요. 카메라는 전면 팔백만 화소, 후면 천삼백만 화소 각각 싱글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충전이 슈퍼 브이오오씨라고 하는 독자적인 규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용 충전기가 필요한데요. 직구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댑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국 제품들은 씨투씨가 아니라 이렇게 에이투씨를 아직 사용한다라는 게 조금 인상적이었어요. 배터리 충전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육십칠 와트까지 나오는 순간을 제가 보지는 못했어요. 오십 와트 후반대까지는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원 모드가 무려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고성능 모드, 균형 모드, 절전 모드, 초절전 모드가 있는데요. 초절전 모드는 지금 일반적인 모드하고 좀 달라요. 리소스가 최적화되고 백그라운드 활동이 제한되고 시스템 애니메이션이 꺼지고 다크 모드가 켜집니다. 앞에 나와 있는 여섯 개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혹시나 필요하다면 편집을 통해서 삭제하고 추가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종료하고 싶으면 종료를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고성능 모드, 균형 모드, 절전 모드, 초절전 모드일 때 벤치 스코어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한번 돌려봤습니다. 원플러스 패드 투 때는 고성능 모드가 아니면 성능이 너무 안 나와서 아 이건 무조건 고성능을 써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패드 포 프로 같은 경우는 긱벤치 스코어나 쓰리디마크 Extreme Stress Test 결과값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때 말고는 균형 모드로 사용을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충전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백 퍼센트 충전까지 한 시간 반 이상이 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들어간 만큼 셔터 렉은 거의 느낄 수 없었고요. 동영상 촬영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고요. 전면 카메라의 경우에는 풀에이치디까지 지원을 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문 인식이 빠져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얼굴 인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잠금 해제를 할 때 뭐 크게 불편함은 없었고요. 애플 기기들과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맥이랑 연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맥에서 오포 패드를 파일을 보낼 수도 있고 패드에서 맥으로 파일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속도는 테스트를 해봤더니 굉장히 빨랐습니다. 스펙상 에어드랍보다 조금 빠르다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테스트를 해보니 대용량 파일도 안정적으로 전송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리고 원격 지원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쓰던 팀뷰어하고 거의 같은 로직으로 동작이 되는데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으면 연결이 됩니다. 외근을 나갔는데 급하게 처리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오커넥트 플러스를 통해서 맥을 원격 제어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앞서 리뷰를 하면서 계속 아이패드스럽다, 아이패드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요. 이 대목을 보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오포에서는 이번에 아이패드를 대체할 패드를 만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에이아이 기능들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형식, 정리, 문장 다듬기, 계속 쓰기 뭐 여러 가지가 나와요. 갤럭시 탭에서 우리가 자주 보던 거잖아요. 자, 눌러보면 현재 언어는 지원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생성형에는 아직 한글 지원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리고 제가 펜슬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오포 정품 펜슬은 아니에요. 원플러스 패드를 샀을 때 함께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비쌉니다. 십만 원 넘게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펜슬 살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아, 중국 태블릿에 펜슬을 십만 원이나 태워야 하다니. 이번에 그래서 오포는 펜슬을 안 샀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스타일러스를 선택했더니 원플러스 펜슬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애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번 붙여봤습니다. 이렇게. 그랬더니 딱 붙고 보시면 연결이 됩니다. 오, 뭐야 이거 개이득이네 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자, 일단 펜슬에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지우개 말고도 더블 탭을 통해서 이전 사용 도구를 갈 수가 있고 색상표 표시도 할 수가 있습니다. 햅틱 피드백을 조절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프리젠테이션 모드가 있습니다. 얘를 키면 누군가에게 뭔가를 알려줘야 할 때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태블릿에서 이런 기능을 크게 많이 쓸 것 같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있다, 이런 기능. 펜슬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빠르게 쓸 때 못 따라오더라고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의 필기 성능까지는 아직 쫓아오지 못했다. 태블릿을 사용할 때 필기 목적으로 구매를 하실 분들께서는 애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도 이렇게 무선 충전도 되고 다양한 기능이 있다라는 점에서 또 한 번 다음 세대를 기대해보게 되는 펜슬이네요. 자, 그리고 내수용인데 지금 설정에서 보더라도 한글 지원이 완벽하게 돼요. 중국어 앱이 얼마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거의 다 지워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중국어 앱을 화면에서 볼 수 없죠. 지금 거의 다 제가 지운 거예요. 앱에 들어가서 하나씩 필요 없는 앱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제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 세 개를 누르면 분할을 할 수가 있어요. 분할 보기를 놓고 티빙을 같이 플레이를 시키겠습니다. 펼치기라는 모드가 있어요. 확대가 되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해서 멈추는데 화면 비율이 좀 다르죠. 하나를 더 띄워볼게요. 여기에 분할로 추가. 그럼 이제 세 개의 화면이 띄워졌고요. 여기에서 펼치기를 하면 또 이런 식으로 화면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나는 이거를 한 번 해보고 싶다. 그럼 네 개의 손가락으로 모으면 세 개의 앱을 동시에 보여줘요. 그리고 해제하고 싶으면 네 개를 벌리면 됩니다. 지금 오포 패드 포 프로의 경우에는 칠 대 오 비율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아이패드는 문서 보기에 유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문서를 볼 때에도 비율적으로 오포 패드 포의 칠 대 오 비율이 조금 더 익숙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왜 그런가 비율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에이포 용지의 가로 세로 비율을 보면 일 점 사일이 나오는데요. 사 대 삼은 일 점 삼삼삼삼이고요. 칠 대 오는 일 점 사입니다.
각각의 차이를 비교해 보더라도 오포의 칠 대 오 비율이 에이포와 조금 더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현재 직구로라면 육십에서 칠십만 원대면 이 제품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국내에서 같은 가격대로 생각을 해보면 갤럭시 탭 에스 텐 에프이 플러스를 들 수가 있는데요. 단 하나의 장점이라면 필기 기능입니다. 필기용으로 태블릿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갤럭시 탭 에스 텐 에프이 플러스가 유리하지만 아이패드 대용을 하나 사고 싶다라고 생각했다면 오포 패드 포 프로가 어느 정도는 채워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삼성 애플은 지금 자체적인 급 나누기에 굉장히 혈안이 돼 있잖아요. 소비자 중심의 제품 기획을 해야 할 때가 이제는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